다이어트 챌린지라는 이벤트를 기획을 하셨던데 다이어트 챌린지가 뭔가요?
네. 다이어트 챌린지가 이제 body challenge인데요. Body challenge를 이제 저희가 운영하는 체육관에서 이제 회원들이 같이 시작했었는데, 근데 그 페이스북의 친구이자 그리고 저희 이제 현실 친구로 있는 이제 DK 간장, 이동현 관장님이랑 그 이제 유양래 관장님이랑 다이어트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 돼지들이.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고 다이어트 하는 김에 한번 즐겁게 같이 한번 해보자. 이제 이렇게 그냥 농담조로 말했죠. 감히 이제 그들이 나랑 같이 다이어트 하겠다 이런 생각을 못했었지. 돼지들이랑 저는 웰터급을 뛰는 파이터니까요.
아니,
<laughs>
이거는 계속 이게 뒷골 차이가 이거는 조금 그런데요.
아니. 저는 그냥 즐겁게 웃자고, 그냥 그 이제 이동현 관장님, 유양래 관장님 같이 이제 다이어트 한번 하자 이렇게 했는데, 뭐 하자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게 하루 까가지고 무슨 줄 모르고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헤비급인 거고, 저는 이제 원래 웰터급을 뛰는 파이터였기 때문에 게임이 안 되죠. 그래서 지는 사람 두 사람은 홍대에서 세일러문 복장을 하고 이제 홍대 앞 그 삼거리 포차 앞을 이제 왔다 갔다 하기로 이제 복장이 특히 그 유한의 선수한테 맞는 복장이 없기 때문에.
없을 텐데.
근데 그건 잘 해야 되는 거지.
어제 그 술을 마시다가 뭐 얼떨결에 심판이 된 김재기라고 합니다. 저도 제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사실 모르겠는데, 일단 기준은 그 10점 만점에 일단 그 페이스, 인스타, 뭐 SNS 올려서 이제 뭐 본인들 말로는 투표를 받겠대요. 무슨 프로듀스 101도 아니고 투표를 누가 할지 난 모르겠는데, 누가 볼지 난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투표를 받아서 눈바디 5점, 인바디 5점에서 합계 소수점 1자 첫째 자리까지, 뭐 예를 들어서 9점 몇 점 이렇게 첫째 자리까지 해서 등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은 뭐 세일러복을 입고 뭐 홍대 거리를 배회하신다고 하는데 솔직히 별로 보고 싶진 않아요, 저도. <laughs> 아무튼 최대한 공정하게 다른 심판장들하고도 또 협의해서 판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현재 상태를 보기 위해서 이 선수분들 세 분 이렇게 나란히 이제 세웠고요. 옷을 좀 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탈의해 주세요.
아, 난 깜짝 놀랄걸?
네.
몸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깜짝 놀랄걸?
아, 좀 창피하지만 벗겠습니다. 정정을 위해서.
잠깐만. 바지를 하이드 타이 안 하셔도 돼요. 하이드 타이 안 하셔도 돼요. 그거는 이거
아니, 자신이 있어서 그랬는지.
비교하는 대상이 있어야 되겠죠. 비교하는 대상이 있어서 해야 되니까 제가 프로 선수, 현역 프로 선수인 라이트급 김태균 선수 한번 중간에 들어와 주세요.
지금 방금 어떤 여자분이 저쪽으로 지나가시면서 이거 보고 오! 막 이러고 질색할 뻔했어요 방금 전에.
평범한 체중 자체는 이제 70kg대고요. 몸이 참 좋은 몸이죠. 딱 비교가 되죠, 일단.
야, 이 남자 몸은 이래.
남자 이거면 내.
남자
하고
이건 싸움할 때 못 쓰는 거야, 이거.
정면으로 봐서는 이제 배가 어느 정도인지 이제 잘 구분이 안 되니까 옆에 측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양우 한번 해주시죠. 거의 뭐 김태균 선수 빼고는 좀 옷을 좀 입어주시죠. 유양래 선수 이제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주시죠. 잠시만요. 모자는 없죠?
아, 예.
모자 안에 뭐 넣은 거 아닙니까?
아, 예, 제가.
모자도 무게가 잡히기 때문에 벗어주셔야죠.
모자를 벗어주시고요. 바지는 안 벗으셔도 돼요. 안 벗으셔도 돼요.
바지 저 긴 바지 저 반지 아닙니까?
바지는 제가 얇아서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제가 볼 땐 몇 그램 나가지 않아요. 주머니 잠깐만요.
양아치네. 아니, 제가 전화 올 때가 많아가지고.
개시.
예, 전화 올 때가 참 많아요, 전화 올 때.
잠깐, 이거는 본인 것 같은데 뭐 알겠습니다.
아, 예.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확인해봤어요. 느낌이 왔어요.
배 안에 뭐 들어간 거 아닙니까?
이게 둘째 계획이 좀 있습니다.
자, 124.35.
아, 더 안 올라가네.
124.
잠깐만, 뭐.
이거 두 개가 다.
자, 지금 바지 안에.
이거는 본인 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laughs> 야, 너무하셨네.
너무하네요 진짜.
야,
아,
아니 근데 아니 제가 지금 이게 없으면 걷기가 힘들어요.
잠시만요. 자, 올라가시죠 이제.
아니, 배에 너무 힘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 자, 유영우 선수 103.4.
아니.
103.4kg입니다.
예. 예?
자, 다음 이제 이도경 선수.
저도 다 빼고.
이도경 선수는 그래도 보니까 그나마 참 깨끗하네요.
아니 이쪽은 약간 했어.
제가 제일 깨끗했는데 왜 갑자기.
모자를 쓰셨잖아요. 자, 이도경 선수는 113.1.
아이고, 뭐.
113.1입니다. 자, 그만 내려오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옷도 좀 다들 이제 입으시고.